최근 가수 이찬원이 삼성테크놀로지그룹과 250억 원 규모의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국내외 연예계를 충격에 빠뜨렸다. 이번 협업은 이찬원의 커리어에 있어서 중요한 진전일 뿐만 아니라 광고 및 마케팅 분야에서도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떠오르는 트로트 스타 이찬원이 삼성 갤럭시 폴드 제품의 얼굴이 됐다. 이번 협업을 통해 이 씨는 삼성 첨단 제품의 광고 모델이 되는 영광을 누릴 뿐만 아니라 예술과 기술의 교차점을 보여줍니다. 이재용 삼성 회장이 이찬원 회장과 협력하게 된 설렘과 행운을 전했다. 그는 이 회장의 친근하고 믿음직한 이미지와 삼성의 첨단 기술이 만나 양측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이번 협력을 통해 강력한 광고 효과를 창출하고 두 회사의 글로벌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찬원은 청순한 이미지와 진솔한 목소리로 전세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겸손함과 성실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번 콜라보레이션은 그의 음악 경력에서의 성공과 헌신에 대한 큰 표창입니다. 혁신과 첨단 기술로 정평이 나 있는 삼성이 브랜드 가치와 부합한다는 점에서 이찬원을 선택했다. 삼성의 혁신 제품인 갤럭시 폴드는 이찬원의 이미지를 통해 홍보될 예정이며 이번 결합으로 두 브랜드의 가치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계약을 체결한 소감에 대해 묻자 이찬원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설렘을 드러냈다. 그는 이것이 꿈이 실현된 것이며 개인 발전을 위한 큰 기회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씨는 그의 커리어 내내 자신을 지지해준 팬과 가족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표했다. 이찬원의 부모 입장에서는 아들의 성공에 뿌듯함과 기쁨을 금할 수 없었다. 특히 삼성이라는 글로벌 기업과의 협력은 큰 성과이며 이 씨가 연예계에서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음을 입증한다. 이번 협력은 광고 분야에서도 큰 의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이찬원과 삼성 모두의 문화 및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중요한 진전이다. 이번 협력을 통해 양측은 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고 글로벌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찬원과 삼성은 앞으로 더 큰 성공을 만들어 나갈 궤도에 올라 있다. 유명 트로트 가수와 선도적인 기술 기업의 결합은 광고 분야뿐 아니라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데 있어 중요한 이정표다.